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코끼리 인사 올립니다. 요즘에 이 대불장 속에서 수익률은 좀 괜찮으신가요? 지금 비트코인이 1억 3천을 넘어 1억 4천을 바라보고 있는 이 와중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하는 코인 중 하나인 리플과 시바이누는 연일 폭등을 하며 현재 가격에 도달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ETF 상승분 3월 분량에 한하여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허나 아주 좋은 차트 분위기를 형성을 해나가고 있고요. 조금 더 올 것이라 봅니다. 지금 이 3월 전고점을 뛰어넘은 알트코인들은 몇 개 있지 않아요. 수이, 리플 정도가 있는데 어찌됐건 기술력이 좋은 코인들이 올랐습니다. 그 와중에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필두로 지금 대알트 랠리장이 시작할 예정이라는 그런 업계의 관측과 보도들이 연일 쏟아지고 있는 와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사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위험하시고 복잡하실 겁니다. 허나 지금 1월 트럼프 취임식과 더불어서 여러가지 호재들이 여러가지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을 유지하면서 지금 떨어지지 않는 것이고요. 우리는 이런 비트코인의 어마무시한 랠리 와중 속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들어갈 게 아니라 어떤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가 우리의 주요 관점이 돼야 됩니다. 지금 연일 폭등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냥 가만히 넋놓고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라고 쳐다만 보시고 계십니까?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은 지금 반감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반감기에 접어들어서 그냥 올라간다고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떨어져 있는 알트코인들을 주볼 시기라는 겁니다. 본격적인 대불장, 알트 불장은 1월부터 시작할 것이라는 게 보통 전문가들의 관점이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이, 특히 시바이누, 도지코인에 비해 시바이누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시바이누 영상을 찍은 거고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그 시바이누라고 유튜브에 쳐보면 정말 다양한 정보들이 많습니다. 오늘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왜 유튜브를 보고 투자를 하지 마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 영상의 골자입니다. 보통 시바이누는 비트코인의 흐름, 그리고 이 시황, 분석, 간단한 차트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시바이누 코인 일론 머스크의 예언으로 12월에 1,000원 간다고 합니다. 이 정말 유명한 유튜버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12월 1,000원 말이 됩니까? 1,000원 가면요, 예, 이거 뭐 바로 그냥 100만원치만 사면 강남 입성합니다. 한강뷰가 보이는 강남에 입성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건데 이런 뉴스들이 그냥 현혹되지 마십시오. 제도권에 들어온 이상 말도 안 되는 상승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상한 저기 덱스 거래소란 잡거래소 들어가 있는 그런 코인들이 상장하면 1000% 상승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나, 우리는 지금 업비트 상장이 되어 있고 시총 10위권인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상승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허나 1달러 1300원인가요? 이 정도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 이번 불장에서 그냥 100원, 정도, 아니 1원 정도 노려도 우리는 어마무시한 돈을 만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영상을 보시면서 절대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탈릭 부테린은 이번 싱가포르에서 열린 세계 최대 레퍼런스인 토큰 2049에 와서 시바이누와 연관성에 대해서 선을 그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유튜버들 말씀 듣지 마시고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요. 시바이누의 진짜 부자들은 지금 도지에서 시바이누로 자금이 이동하는 그림들이 많이 나옵니다. 도지는 이미 많이 올랐고요. 이미 일론 머스크의 트럼프가 장관 후보로 내세웠다는 그 호재 소식 하나만으로 지금 선반영이 됐다 생각해요. 이 도지의 가격들은. 허나 이 시바이누는 아직까지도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불장에서 어떤 것이 많이 오르지 않았냐, 여기에 집중을 해보셔야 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밈코인들 중 특히나 도지가 많이 오른 이 시점에서 시바이누 매수 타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트코인은 1억을 넘어 1억 4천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당선과 비트코인의 반감기, 여러 호재가 겹치며 지금 코인 시장은 그야말로 대불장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시장에서 관망만 하고 계신가요? 너무 많이 올라 투자하기 무서우신가요? 올해 초 비트코인은 현물 ETF 승인으로 제도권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올해 안으로 금의 시총을 뛰어넘는다는 뉴스들도 흘러나오고 있죠. 세계의 은행이라는 월가는 블랙록, 피델리티를 중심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자본의 흐름대로 움직이는 기관입니다. 전 세계 각지의 금융기관들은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도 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들이 사고 있는 현실과 지금의 가격이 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본격적인 대불장이 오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10만 달러를 넘어 1월 트럼프의 취임식을 재료 삼아 내년 상반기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코인 투자는 신중해야 하며 잘 알아야 합니다. 각 코인들의 재단 운영, 속보, 정보 등 다양한 정보를 통해 투자를 하셔서 자신이 어떤 곳에 투자하시는지 아셔야 한다는 말씀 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커뮤니티 소통방입니다. 거래소 관계자, 유튜브 크리에이터, 블록체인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있는 소통 창구인데요. 제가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고 있고 투기성 자산으로만 인식을 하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정확한 정보를 알고 투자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대한민국 NO.1 커뮤니티방 들어오셔가지고 외국에서 진행되는 각종 airdrop 이벤트나 상장 소식, 호재 소식 등 가만히 들어만 오셔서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제 번호 010-5133-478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최근 코인 동향이나 블록체인의 생태계에 대해 전문적으로 알고 있는 정보를 공유하며 조금이나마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업계에 10년간 종사하고 있고요. 세계적인 블록체인 컨퍼런스 KBW 토큰 2049에 초대되어서 이 KOL들만 들어갈 수 있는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 있습니다. 무려 3200명가량이 들어있는 방이고요. 이 모든 사람들이 사실상 이 세계를 흔들고 있는 블록체인 관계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정보들을 토대로 대한민국 NO.1 커뮤니티를 형성하게 되었고요. 아는 사람들만 아는 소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은 못 받고 있고요. 한 100분 정도만 추려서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냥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각종 airdrop 이벤트 그리고 뉴스에는 알려지지 않은 블록체인 관련 이슈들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요즘 같은 불장에서 돈을 벌기에는 굉장히 쉬운 일입니다. 허나 알고 투자하는 사람은 평생을 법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은 결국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어렵다는 말씀 덧붙입니다. 아래 보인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100분 가량 받고 있으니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참여하셔가지고 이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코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